안녕하세요, 노스페이스입니다. 오늘은 에어본마 시즌이 새롭게 나왔기에 한번 해보도록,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쿠키는 어? 보돈마? 보돈마? 그리고 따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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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다? 한번 다 해보도록 보겠습니다. 당연히 럭키다이스 아닐까요? 아니면 포켓따기? 한번 럭키다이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점나이네요. 규칙은 어떻게 되지? 제이를 많이 모아보자. 모두 제이의 점수가 오천 점 증가? 대박이네요. 그러면 모두 제이니까 아이스크림 뜨겠, 뜨겠네요. 아이스크림 뜨고 모두 제이 그리고 이렇게 우선 이 해가지고 아 노보스 낄까요? 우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다 해보겠습니다. 맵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봅시다. 오, 이 맵 옛날 용감한 시즌 그 맵 아닌가? 용감한 시즌 그 맵인데? 그러면 버트적인 비드가 나올 것 같네. 요 버트적인 비드가 나올 것 같네요. 버트적인 비드가 나올 것 같다. 왠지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은데? 예사롭지 않아, 예사롭지 않아. 아, 이거 못 먹었다. 다시. 이거 잊어주세요. 이거 잊어주세요. 다시 갑니다. 다시 갑니다. 완전 예수이다, 예수. 완전 예수이다, 예수. 완전 예수다, 예수. 쟤들 우선 깔끔히 먹자.
자, 보여주고. 우선 재즈를 잘 먹자. 예수야, 예수. 포테딱이 뜰 것 같은데? 포테딱이. 포테딱이 뜰 것 같긴 한데, 내 거이지마야. 포켓딱이를 떠야 되나? 아, 점수가 예사롭지 않은데. 무조건 고득점인가? 고인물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고인물들은 당연히 고득점 하겠죠. 먹어주고. 저거 먹다가 부지칠까봐 안 먹습니다. 그만큼 제 컨이 똥망입니다. 그건 패스하고 가보겠습니다. 아, 얘 여기서 떨어지냐. 아, 진짜 미친놈네. 그냥 먹어주고. 포켓딱이 뜨이겠네. 생명이 너무 낮은데? 딱이 간다. 딱이 간다. 커먼 너나 쩐다. 이렇다고 용감한 쿠키군이 뜨려나? 마타 나온 게 이연거도 놓인 건가? 마타 놓인 것이 이건가? 데브가 이거를 놓였나? 용감한 쿠키도 떠야! 그, 그, 그 뜻인가? 아, 여기 진짜 카쿠에서 못 오는 맵인데 여기 쿠노분에서는 바로 와보이네요. 카쿠 좀 어떻게 좀 해야 데브야. 카쿠야 계약 끝났으면, 계약 안 끝났으면 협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. 그리고 피키티 미미 보무 다 보무까지 매섭하자 진짜. 그래서 뉴비들도 없게 하자. 뉴비, 나 때는 말이야 키티 미미가 있었어. 근데 지금은 없단다. 여기까지. 그리고 아이나 이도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나 이 대충 이전도 다 해보고 아이나 이도 다 해보겠습니다. 아이나 이. 아이나 이도 맵이 바뀌었을 것 같은데. 그러네, 맵이 바뀌었네. 악꽃제를 찾아요. 악꽃제 점수가 삼만 점 추가. 이십, 백, 천만, 십만, 삼십만 점 추가. 삼십만 점 추가면 브이에프에이, 브이에프에이고 탐험가 뜨겠네. 탐험가 뜨겠네. 보면은 안 꽃재니까 무지개 꽃재지 뜨자. 그리고 꽂혀. 이렇게 가면 되겠죠? 카드? 카드 또 뜨려나? 우선 얘 가보겠습니다. 만조. 만조 가보겠습니다. 가봅시다. 가봅시다. 오늘 여행은 특별하네요. 특별하긴 바란다. 체험전 리뷰하다가 한초포 빠졌네. 어, 이메 옛날 안만마 시즌인가 닌자마 시즌 그때 맵 아닌가? 아, 다시. 실수하면 다시. 실수하면 다시. 실수하면 다시. 다시 자자. 다시 가자. 아, 호문야 얘 못 먹냐. 매지 치고 호문 콜매지 먹어주고. 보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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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주 뜨는 게 맞을 것 같은데, 왠지. 저거 어떻게 먹냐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하고 넘어주고. 혼다 이어 넘어오고. 어, 원신님. 대부는 원신님을 진짜 좋아하는 거. 이거 어떻게 먹냐? 어, 뭐.
탐안가. 그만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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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펙트 해. 퍼펙트. 퍼펙트 해. 퍼펙트 해. 퍼펙트 해. 퍼펙트. 퍼펙트 해. 아직까지 퍼펙트 해. 부딪힌 거 빼고는. 퍼펙트 해. 이다. 이억은 넘겠지? 아, 부딪혔네. 이런. 아, 유튜브 그치. 그러면 나오네. 이편에 투표 마지막까지. 사 점까지 일 점 구 초. 오케이. 여기까지. 우선 아이나 이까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보시고즐거우셨다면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이만 뿅.